왔어요, 100%?
우리 오늘 뭐해요? 아무도 안 알려주셔가지고.
여기 어때요?
이게 뭐예요? 오! 저희 워터밤 가요? 오, oh yeah! Oh yeah!
이것도 받아요.
이건 뭐예요?
만드느라 고생 좀 했어요.
호! 호!
손맛 좋죠?
예! 바로 갈까요? Go go! 아, 이게 뭐예요?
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아, 노래 이게 뭐예요? 아.
테스트는 해보고 가야죠.
오케이. 테스트하고 워터밤 가는 거예요. 자, 쏘겠습니다.
100% 이거 맞아요?
아, 내 눈!
병풍이 될 셈이야? 100%? 예, 어떻게든 찢었네요. 프라이맥스는 어떨까요?
오, 쏠린다!
에임 실화냐?
와, 우와, 대박!
이미지 트레이닝 중인 100%.
오! 예!
프라이맥스로 완벽해진 워터 건. 성능 차이가 확실하네요.
예! 역시 프라이맥스! 자, 가자, 워터밤으로!
UDT에게 딱 걸려버린 100%.
너희 뭐야?
한 번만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? 꼭 살아남자 100%.
야!
야야, 하지마, 하지마. 내가 썼어.
너희는 집에 삼촌도 없냐? 페스티벌은 포기해요. 100%.
두고 보자.
페스티벌 말고 글로벌을 노려보자고요.